남편의 배신, 정말 세상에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이죠. 믿음이 산산조각난 그 자리에서 분노와 원망, 또 슬픔으로 밤잠 설치고 계실 겁니다. 그 마음 제가 정말 깊이 공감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남편을 바꾸는 어떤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를 되찾는 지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당신의 행복이 더 이상 다른 사람의 행동에 좌우되지 않는 온전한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길, 바로 그 길을 안내해 드릴게요. 자, 그럼 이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 우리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불행해졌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어쩌면 이 고통의 진짜 원인은요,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건 아닐까요? 알고 보면 괴로움의 본질은요, 의외로 아주 단순해요. 바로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괴로운 겁니다. 남편은 나만 사랑해야 한다는 아주 강한 욕구와 기대가 있었는데 그게 와르르 무너지니까 극심한 괴로움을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외도라는 사건이 우리 마음에 있는 욕구라는 스위치를 그냥 눌렀을 뿐이고요. 괴로움을 만들어내는 진짜 발전기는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겁니다.
그럼 이 원리를요, 두 가지 다른 관점을 비교해 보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자, 바로 이 슬라이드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남편의 외도 때문에 내가 불행해 이렇게 원인을 밖에서 찾죠. 하지만 지혜로운 관점은요, 아니, 남편은 내 것이어야 한다는 내 집착 때문에 내가 괴로운 거야 라고 보면서 원인을 내 마음 안에서 찾습니다. 이 관점의 전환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남편을 바꾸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만 내 마음을 바꾸는 건 전적으로 나의 의지에 달려 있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고통의 주도권을 되찾아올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 마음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근본적인 방법, 그게 뭘까요? 네, 바로 관점을 완전히 뒤집어 보는 겁니다.
이게 무슨 차가운 말이 아니에요. 정서적으로 관계를 딱 끊어버려라 이런 뜻이 아니고요. 상대를 내 소유물처럼 보던 그 시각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불필요한 기대를 거두고 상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함으로써 비로소 나 자신을 고통에서 해방시키는 정말 현명한 심리적인 장치라고 할 수 있죠.
이걸 보시면 그 변화가 확 와 닿으실 거예요. 남편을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남편이니까 당연히 이래야지 하는 기대 때문에 고마운 건 하나도 없고 계속 문제만 보이게 돼요. 하지만 남편을 그냥 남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대가 사라져요. 길에서 모르는 사람이 문 한번 잡아주면 너무 고맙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가 나에게 해주는 아주 사소한 일들이 더 이상 당연한 게 아니라 감사한 일로 다가오기 시작하는 거죠.
이 비유를 들으면 정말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거예요. 어머니는 장애를 가진 내 아이라는 그 생각에 집착하면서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아요. 하지만 수녀님들은 여러 명의 남의 아이들을 돌보면서도 기쁨과 행복을 느끼죠.
똑같은 상황인데도 내 것이라는 이 집착이 사랑마저도 어떻게 괴로움으로 바꿔버리는지 보여주는 정말 강력한 예시입니다.
자, 남편을 한 사람의 남으로 바라보는 이 새로운 관점을 받아들였다면 이제 다음 단계는요, 그의 인생과 나의 인생 사이에 아주 건강하고 명확한 선을 긋는 일입니다.
이 다짐, 이게 정말 중요해요. 남편의 외도는 그의 어리석음 때문에 생긴 그의 인생의 문제이고요. 그가 짊어져야 할 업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문제를 굳이 내 인생의 한가운데로 끌고 와서 내 삶 전체를 망가뜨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의 선택과 행동에 대한 책임은 온전히 그의 몫이에요. 그리고 당신의 행복을 되찾는 건 그건 온전히 당신의 몫입니다. 그의 잘못된 선택이 당신의 길을 가로막게 그냥 두지 마세요.
근데 있잖아요. 이렇게 머리로만 아는 걸로는 부족해요. 오래된 습관이라는 게 중력처럼 우리를 끌어당기거든요. 이걸 이겨내고 이 새로운 관점을 진짜 내 걸로 만들려면 구체적인 마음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자, 이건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4단계 방법입니다. 첫 번째, 참회 기도를 통해 내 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보는 거예요. 두 번째, 그 마음속에 있는 내 것이라는 집착이 바로 내 고통의 원인이었구나 하고 깨닫는 겁니다. 세 번째, 그 소유하려는 욕구를 의식적으로 내려놓는 연습을 하는 거고요. 마지막 네 번째, 이 과정을 통해 마침내 고통의 주도권을 되찾아 온전한 자유를 얻게 되는 거죠. 기억하세요. 이 모든 과정은 남을 위한 게 아닙니다. 오로지 나 자신을 그 지긋지긋한 고통에서 해방시키기 위한 길이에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 참회라는 게요, 남편의 잘못을 용서해주거나 그를 위해 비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남편을 내 것이라 소유하려고 했던 나의 그 집착과 어리석음을 깊이 돌아보는 거죠. 이건 그를 위한 게 아니에요. 내 고통의 뿌리를 스스로 뽑아내기 위한, 오로지 나 자신만을 위한, 어떻게 보면 가장 이기적이면서도 가장 지혜로운 실천인 셈이죠.
결국 진정한 행복과 불행은 외부의 사건이나 다른 사람에 의해 결정되는 거 아닙니다. 이 모든 건 결국 내 마음이 만들어내는 거라는 사실, 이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그 순간, 여러분은 비로소 어떤 폭풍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 삶의 진짜 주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당신의 행복은 이제 바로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